우리 다 함께 기도드리심으로 화요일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립니다. 자비하시고 인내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루하루 그때그때마다 해야 할 일들이 있고 감당해야 될 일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감당할 힘을 주시고 피할 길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하루하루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분복을 누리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결코 혼자가 아니요 성령께서 저희와 함께 하시며 또 지체들을 저에게 붙여주셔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줄로 믿사오니 그 놀라운 일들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마귀에게 빈틈을 주지 아니하며 말씀으로 무장하여서 하루하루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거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약해진 저희들의 지체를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건강이 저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셔야만 저희들이 누릴 수 있다는 것을 다시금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온전히 감사하며 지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 시종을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02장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찬양드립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씀 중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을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민수기 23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합니다. 민수기서 23장 1절에서 12절. 23장 민수기서. 시작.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여기 제단 일곱을 쌓고 거기 수송아지 7마리와 숫양 7마리를 준비하소서 하매 발락이 발람의 말대로 준비한 후에 발락이 발람이 제단에 수송아지와 숫양을 드리니라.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당신이 번제물 곁에 서소서. 나는 저리로 가리이다. 여호와께서 혹시 오셔서 나를 만나시리니 그가 내게 지시하시는 것은 다 당신에게 알리리다 하고 언덕길로 가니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시는지라. 발람이 아뢰되 내가 일곱 제단을 쌓고 각 제단에 수송아지와 숫양을 드렸나이다. 여호와께서 발람의 입에 말씀을 주시며 이르시되 발락에게 돌아가서 이렇게 말할지니라. 그가 발락에게로 돌아간즉 발락과 모압의 모든 고관이 번제물 곁에 함께 섰더라.
발람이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 발락이 나를 아람에서 모압 왕이 동쪽 산에서 데려다가 이르기를 와서 나를 위하여 야곱을 저주하라. 와서 이스라엘을 꾸짖으라 하도다. 하나님이 저주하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저주하며 여호와께서 꾸짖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꾸짖으랴. 내가 바위 위에서 그들을 보며 작은 산에서 그들을 바라보니 이 백성은 홀로 살 것이라. 그를 여러 민족 중에 하나로 여기지 않으리로다. 야곱의 티끌을 누가 능히 세며 이스라엘 4분의 1을 누가 능히 셀꼬. 나는 의인의 죽음을 죽기 원하며 나의 종말이 그와 같기를 바라노라 하매 발락이 발람에게 이르되 그대가 어찌 내게 이같이 행하느냐. 나의 원수를 저주하라고 그대를 데려왔거늘 그대가 오히려 축복하였도다. 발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입에 주신 말씀을 내가 어찌 말하지 아니할 수 있으리이까. 아멘. 발람이 선지자예요, 아니에요? 선지자죠? 하나님의 선지자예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선지자예요. 예. 발람은 하나님의 선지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하나님의 선지자가 아니었습니다. 얼핏 보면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대로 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실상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본문의 다음 장인 민수기 24장 1절을 보더라도 알 수가 있습니다. 한번 봐야 되겠죠? 뭐라고 돼 있어요?
발람이 자기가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심을 보고 전과 같이 점술을 쓰지 아니하고 물러나서.
예, 뭐라고 돼 있어요?
점술을.
전과 같이 점술을 쓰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선지자가 점수를 쓸 리가 없지요. 여기에서 사용된 점술이란 단어는 히브리어로 나하시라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 나하시라는 단어가 뭐와 같은 단어냐면 뱀을 뜻하는 단어와 같습니다. 마술사가 점술을 사용하는 것이 뱀이 내는 소리와 비슷했기 때문에 같은 단어를 썼다라고 봅니다.
이렇게 하죠. 혼낼 때. 그래갖고 하여간 유명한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분이 아이들한테 교육할 때 뱀소리 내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왜 혼낼 때 막 이러잖아요. 방울뱀 소리 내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발람 선지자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우리처럼 기도를 드린 게 아니라, 제물을 드린 게 아니라 뱀이 내는 소리와 같은 점술, 예언, 마술, 마법을 사용했다는 것이 이 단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본문 1절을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나를 위하여 여기 제단 7을 쌓고 거기에 수송아지 7마리와 숫양 7을 준비하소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물은 누구에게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께 드리는 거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받으시도록 드리는 것이 제물인데, 발람은 누구를 위해서?
자기를.
자기를 위해서. 완전 뽕꾸라예요, 여러분. 보문산에 가면 이런 사람들 많아요. 우리 뭐 재미로 유튜브 같은 데 보면 그런 거 나오잖아요. 도를 아십니까? 뭐 그런 사람들 지나가면 꼭 둘이 달리다가 얼굴을 보니까 <laughs> 너무 좋으신데 거기에다가 응? 조상들의 은덕까지 받으면 더 좋다고. 일단 저를 위해서 커피 한 잔 사달라고. 그런 사람들이랑 다를 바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러니까 선지자라는 말만 듣고 현혹되면 안 됩니다. 발람 선지자, 그러니까 당연히 하나님 선지자일 것 같잖아요. 선지자라고 하니까 당연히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일 것이라고 우리가 짐작하고 우리가 예상하는 것이지, 발람은 한 번도 자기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또한 자기 입으로 자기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라고 했다고 해도 다 믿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도 마지막 때에 많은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선생들이 나타나서 할 수 있으면 믿는 성도들을 미혹하고 현혹한다라고 예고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항상 그 영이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성령인지 빛의 사자처럼 광명의 천사로 위장한 거짓의 영인지를 시험해야 되고 확인해야 합니다. 영적 분별력이 없으면 선지자라는 말만 듣고서 현혹되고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그랬다가는 그도 죽고 따라가던 자도 다 죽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선한 목자는 누가 선한 목자라고 했어요? 요한복음을 통해서 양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리는 분이 선한 목자이고, 삯꾼은 위험이 닥치면 자기가 살기 위해서 양을 버리고 달아나고 말만 전할 뿐 양을 돌보지도 않고 책임지지도 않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말뿐이요 자기의 이득만을 챙기려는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듣거나 그들에게 현혹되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선한 목자의 말을 잘 들어야 합니다. 거짓 선지자가 제일 많은 곳이 어딘지 아세요? 거짓 선지자가 제일 많은 곳은 기도원입니다. 기도원에서 통발을 놓듯이 기다리다가 연약한 지체들이 오면 그들을 미혹해서 그들을 잡아먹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목사님 내가 기도원 안 가려고 하죠. <laughs> 네. 그 말은 뭐겠어요? 기도원이 그만큼 중요한 곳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미혹의 영을 가지고 기다리는 거죠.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궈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만큼 은혜를 사모하는 분들이 마지막 찾는 곳이 기도원이고, 거기에서 은혜도 많이 받지만 반대로 미혹의 영에도 사로잡힐 수 있기 때문에 분별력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목사님, 선교사님, 전도사님, 권사님, 장로님이라고 하고 다가오는 사람들의 말을 목사님이래, 선교사님이래, 장로님이라는데, 권사님이래, 집사님이래, 어느 교회 다닌대. 그 말 듣고 긴장을 놔버리고 경계를 놔버리면 그대로 뒤통수 맞는 거예요.
발람은 자기를 위해서 제물을 준비하고 어떻게든 자기를 부른 발락을 기쁘게 하고 발락이 원하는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려고 했지만 누가 막으셨어요? 하나님께서 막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저주하지 않으신 자를 저주할 수 없게 하셨고 하나님께서 꾸짖지 않으신 자를 꾸짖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막으셨습니다. 저주를 하라고 했더니 도리어 축복하고 그러니까 발람을 부른 발락도 기가 막혔지만 발람은 어쩔 수 없이 하나님께서 자기 입에 주신 말씀을 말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고 대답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보면 또 맞는 말이잖아요. 그래갖고 아, 진짜 제대로 된 선지자인가 봐. 그렇게 오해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야, 내가 저주하지 말라고 한 자를 왜 저주하니? 내가 꾸짖지 않은 자를 너가 왜 꾸짖니? 안 돼. 넌 내가 말하는 것만 해야 돼 라고 하셨는데 그랬으면 어떻게 돼요? 참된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께서 안 된다고 하셨어. 여기에서 멈췄어야 되죠. 그만뒀어야 됩니다. 포기했어야 돼요. 그런데 어떻게 돼요? 발락은 또다시 발람 선지자를 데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진하는 끝부분, 꼬리 쪽으로 데려다가 보일 듯 말 듯하게, 야야, 발람아, 이제 거의 다 지나갔어. 봤지? 선두는 그래. 모세도 있고 하나님의 언약궤도 있고 제사장들도 있고 사람들이 우리를 주목하니까 너도 신경 썼겠지. 너도 눈치가 보였겠지. 이제 끝이야. 봐봐. 연약한 여자들이랑 할아버지, 할머니들, 애기들, 여기는 눈치 볼 것도 없어. 여기서 그냥 살짝만 저주해. 뭔지 아시죠? 예? 이제 끝나갈 거니까 사람들이 집중 안 할 거고 관심 안 둘 거니까 요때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어물쩡 그냥 하자. 대충 에이, 마무리 그냥 누가 신경 쓰니? 그런데 어떻게 돼요? 그때도 발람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아니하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하심이 없으시다라고 대답했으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실행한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믿거나 알지 못하는 거짓 선지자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의 입을 통해서 어떻게 말하게 하시는지를 보여주신 거예요. 그러니 이쯤 되면 포기해야 되는데 어떻게 돼요?
또 합니다. 또 이제 세 번째로는 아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이지 않는 곳으로 데려가서, 야, 여기는 사람도 없고 아무도 없어. 우리밖에 없어. 그러니까 여기서라도 저주 좀 해라. 어? 내가 너한테 드린 공이 <laughs> 얼마나 많은데, 야, 갖다 준 예물이랑 저 수많은 귀족들을 봐봐. 너 하나 때문에 이렇게 많은 사람이 모였는데 너 이렇게 판 벌려놓고 나 몰라라 할 거야? 여기는 아무도 없잖아. 우리끼리 있는데 우리끼리 있을 때도 못해? 빨리 저주해. 이것이 바로 마귀의 끈질김이에요. 보통 제가 누구에게, 우리 성도들에게 장난 없이 정색하고 부탁을 했어요. 근데 상대방도 정색하면서 목사님 그거는 안 돼요. 그건 어려워요. 그렇게 대답했어요. 아, 이거 꼭 해야 되는데. 다시 한번 얘기했어요. 근데 두 번째도 또 거절했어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한 번 말하기도 어렵지만 두 번 얘기했는데 정색하면서 거절했으면 어떻게 돼요? 보통 안 하죠. 아, 이거 진짜 싫어하는구나. 진짜 원하지 않는구나. 그래서 포기합니다. 그런데 마귀는 그래요, 안 그래요? 마귀는요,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우리가 정색을 하던, 우리가 인상을 쓰던, 우리가 질색팔색하던 마귀는 그거에 신경 안 써요. 한 번에서 안 되면 몇 번 해요? 두 번 해요. 두 번에서 안 되면 세 번 해요. 세 번에서 안 되면 끝까지, 끝까지. 수단, 방법, 시와 때를 가리지 않아요. 근데 우리는 어때요? 우리는 너무 신사적으로 하려고 해요. 아, 사람인데 설마 이렇게까지 하겠어? 이렇게는 못하겠지. 이렇게는 안 하겠지. 이렇게는 할 수 없지라고 내 나름대로 생각해요. 우리 같다라고 생각해요. 한번 거절했으니까, 한 번 안 된다고 했으니까 두 번도 세 번까지 했는데 설마 또 하겠어? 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하지만 악한 자들과 마귀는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시와 때를 가리지 않습니다. 북한이 우리나라를 언제 침범했어요? 주일 새벽에. 설마 이때 주일에 전쟁을 누가 하겠어? 다 늦잠 자는 날인데, 쉬는 날인데 그때 전쟁을 일으켰어요. 도둑도 언제 들어와요?
도둑도 우리 잘 때 와요. 우리 없을 때 와요. 우리가 막 깨어있고 사람들이 많은데 드는 도둑 있어요? 그건 바보죠. 그렇게 우리도 깨어있어야 되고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공격하고 저주하려고 하고 넘어뜨리려 한다는 것을 명심하고 또 명심해야 돼요. 경계하고 또 경계해야 됩니다. 이것을 명심하여서 우리가 볼 수 없는 곳에서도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우리를 저주하려고 하고 우리가 안 되기를 바라는 마귀와 대적들이 있음을 명심해야 돼요. 우리 앞에서도 우리를 대놓고 저주하기도 하지만 우리가 거의 끝나가는데 우리는 뒤를 못 보는데 거기서 마귀는 우리를 저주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모르는, 지금 우리가 예배드리는데 여기가 아닌 다른 곳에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궤계를 꾸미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아니 우리가 안 보이는 데에서 우리를 치려고 하는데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알 수가 없잖아요, 우리는. 그러니까 내가 조심하고 내가 경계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도 깨있고 우리도 조심해야 되지만 운전할 때 그렇잖아요. 룸미러도 보고 사이드미러도 보면서 조심하지만 그런다고 해서 사고가 안 나는 게 아니잖아요. 갑자기 튀어나올 수도 있어. 사각지대에서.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돼요? 우리 교회 차 타면 기도드리죠. 하나님, 저도 조심하지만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야 됩니다. 앞과 뒤, 좌우, 위와 아래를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야만 안전하게 도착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대적들의 공격을 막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지켜달라고 기도는 드렸는데 감사를 안 해요. 많은 분들이 기도 부탁은 하잖아요. 우리 애가 아픕니다. 큰 수술을 앞뒀습니다. 기도 좀 부탁드려요. 근데 그 뒤에 거기에 대한 결과는 잘 얘기를 안 해요. 한번 수술 잘 끝났어요. 그걸로 끝나지 그 뒤에 어떻게 되는지는 얘기를 안 해요. 우린 그래서는 안 돼요. 뭐를 하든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끝난 뒤에도 하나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칫 잘못하면, 아니 우리가 기도드리지 않아도 하나님 다 아시는데 뭘 기도를 그렇게 일일이 드려요? 그러면 큰일 있을 때도 기도 안 드려야지. 안 그래요? 그런 논리라면 큰일 있을 때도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실 건데 뭐하러 기도를 해요? 그거는 기도의 필요성을 없애려고 하는 마귀의 계획입니다. 우리는 작은 일에도 기도를 드리고 큰 일에도 하나님께 기도를 드려야 돼요. 주셔서 감사, 주신 뒤에도 감사, 주실 것을 감사. 그러한 믿음으로 마귀와 우리 대적들에게 빈틈을 주지 아니함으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참된 평안과 하나님 주신 분복을, 행복을, 자유를 온전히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고 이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지 아니하시면 누릴 수 없는 평화요, 평안이요, 자유요, 행복이요, 분복입니다. 이 하루도 저희가 보지 못하는 곳에서도 하나님께서 천군 천사를 보내셔서 막으시고 이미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지키실 줄로 믿사오니 늘 깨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기도함으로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 하루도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놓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작은 부분이든 큰 부분이든 주님과 나누며 동행할 수 있는 믿음의 아들, 딸들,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가까이함으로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기를 원하는 이들 모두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아멘.